북유럽 여행의 시작이라고 부를 만한 도시는 덴마크의 코펜하겐입니다. København으로 불리는 코펜하겐은 유럽 대륙에 가장 가깝고 가장 먼저 발전했으며 가장 오래된 왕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대에 들어와서는 교통의 중심지로서 북유럽으로 들어가는 허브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여행에서는 이런 이유로 코펜하겐을 그저 스쳐 지나가는 도시쯤으로 인식하고 있지만 아주 조금만 더 덴마크를 바라본다면 이곳이 얼마나 아름다운 역사의 도시인지 감탄하게 됩니다. 인천공항에 위치한 인천이 그저 스쳐 지나가는 도시가 아니라 삶의 깊은 역사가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바이킹 시대부터 이어져온 코펜하겐의 이야기는 현재에도 도시 구석구석에 남아 있습니다. 800년경부터 이곳에서 유럽, 아메리카 대륙, 심지어 아시아로 여행을 떠나는 바이킹들은 신화의 토르나 오딘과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바이킹 시대가 끝나며 덴마크는 왕과 여왕의 왕국의 시대로 들어갑니다. 코펜하겐은 1167년 압살론 주교에 의해 건설되고 15세기에 덴마크의 수도가 되었습니다. 1219년 현재 에스토니아와의 전쟁에서 하늘에서 갑자기 깃발이 떨어지며 예상치 못한 승리를 거뒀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이 깃발이 현재 국기인 단네브로입니다. 1376년부터 1412년까지는 여왕이 재위합니다. 마그렛 1세 여왕은 칼마 조약으로 전 북유럽 국가들을 하나의 왕국으로 묶어 통치했으며 강력한 왕국으로 발전했습니다. 작가 안데르센, 천문학자 타이코 브라헤의 역사적 재취를 느껴볼 수 있는 코펜하겐은 약 120만 명의 도시입니다. 작지만 고대와 현대가 꽉 차있는 모습으로 무게감 있게 다가옵니다. 삶의 질이 아주 높고 디자인, 음식 등이 아주 뛰어납니다. 스카이라인을 수놓는 고풍스러운 탑들은 이 오래된 도시에서 여전히 사랑받는 오브제입니다. 코펜하겐은 미식으로도 이름이 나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건너온 다양하고 이국적인 음식과 미슐랭 레스토랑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도시입니다. 코펜하겐은 1000년이 넘은 왕국의 수도지만 책이나 박물관에서만 볼 수 있는 유산들이 아니라 직접 걷고 만지고 느껴볼 수 있는 일상의 도시입니다. 어디서나 만나는 고성의 탑에서는 왕과 왕비, 사나운 바이킹들의 소리가 들리는 듯합니다. 운하에 정박한 수세기를 항해한 선박들, 코펜하겐을 살아있는 동화의 도시로 만들어주는 색바란 주택이 늘어선 바람 부는 자갈길은 모두 긴 역사이며 코펜하겐의 전망과 잘 어우러집니다. 이 아름다운 도시와 역사적 유물이 그대로 살아있는 코펜하겐이 그저 스쳐가는 도시가 되지 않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노르딕후스 루크였습니다.